안녕하세요. 내년 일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이스라엘, 그리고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튀르키예를 일주하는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를 진행합니다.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는 단순한 성지순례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한 시간 반씩 성경과 인문학을 주제로 공부한 뒤 현장을 답사하는 기독교 인문학 여행입니다. 아, 자세한 일정과 참가자들의 리얼 후기 등은 영상 하단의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세계사 and 교회사, 세계사와 함께 푸는 스토리텔링 교회사 시간입니다. 저희들이 중세 역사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로마 제국이 멸망하는 사백칠십육 년부터 어, 동로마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는 천사백오십삼 년까지 중세 천년의 역사를 크게 네 개의 이정표, 두 명의 황제 유스티니아누스, 그리고 샤를마뉴, 그리고 두 명의 교황 그리고리우스 칠 세, 그리고 이노센트 삼 세를 중심으로 따라가고 있는데, 지금 어느 시점까지 왔는가? 대충 요쯤 왔습니다. 요쯤. 자, 그레고리우스 칠 세로 대표되는 카노사의 굴욕 살펴봤고요. 그 후임인 우르바누스 이 세에 의해서 제창된 십자군 운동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십자군 운동을 다양한 각도에서 살펴보고 있죠. 팔백십사 년 서유럽의 에이스 에, 샤를마뉴가 죽고 프랑크 왕국이 삼 등분 된다. 그리고 무정부 상태 혼란기를 거치게 되는데, 자, 어떻습니까? 서프랑크, 중프랑크, 동프랑크 이렇게 나뉘게 되는 그런 중앙 권력이 사라진 엄청난 제이의 암흑기가 찾아오죠. 자, 이런 상황에서 교회도 엄청나게 타락을 하게 되는데, 에, 이 교회 개혁, 개혁이 성공하면서 교황이 에, 서유럽 전체에 걸친 막강한 권위의 상징으로, 어, 우뚝 서게 됩니다. 그 강력해진 교황이 추진한, 에, 사건이 뭐냐? 바로 동서방 교회의 대분열, 그리고 카노사의 굴욕, 그리고 십자군 전쟁 이렇게 됩니다. 십자군 전쟁을 우리가 다양한 각도에서 살펴보고 있는데, 자, 지난 시간까지 그 배경이 되는 이제 그런 그 상황들을 살펴봤고요. 오늘은 드디어 이제 십자군이 출정해서, 아, 중동에 세워지는 요 십자군 왕국들, 특히 예루살렘이 마침내 해방되고 함락되는 이제 그 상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일 차 십자군, 자, 십자군 마침내 예루살렘을 함락하다. 십자군에 참가한 주요 참가자들 에, 가운데 대표적인 게 이 툴루즈 백작 레몽, 그리고 로렌 공작 고드 프루아, 그리고 그의 동생 보두앵, 그리고 사촌 보두앵, 동명이인입니다. 그리고 풀리아 공작 보에몬드, 그리고 그의 조카 탕크레디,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게 누구냐? 바로 로렌 공작인 고드 프루아죠. 이 고드 프루아가 아, 십자군 운동에 성공을 하죠. 일 차 운동은 성공해요. 총 구 차까지 이루어진 십자군 운동 가운데서 유일한 성공작이 누구, 뭐냐? 바로 일 차 십자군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 왕국이 세워지는데 그 왕국의 초대 왕이 누구냐? 바로 고드프루아입니다. 그리고 이 대 왕이 누구냐? 그의 동생인 보두앵이다. 그리고 삼 대 왕이 누구냐? 그 사촌인 보두앵 이 세다. 요 집안, 요 로렌 공작 가문에서 초창기 예루살렘 왕국의 군주로 짠짠짠 하고 다 등장하게 된다. 자, 지도와 함께 보면은요, 이 툴루즈, 툴루즈 백작 레몽, 그리고 로렌, 로렌 지역이 여기거든요. 로렌, 로렌, 로렌의 공작이었던 고드프루아 보두앵, 그리고, 어, 동생, 사촌 보두앵, 동생 보두앵 이렇게 있죠. 그리고, 어, 보헤몬드는 풀리아 공작이죠. 풀리아는 어디냐? 바로 이제 남부, 남부 이탈리아와 아, 시칠리아 여기를 이제 노르만족이 차지했다 그랬죠. 노르만족. 그, 그 중에서 이제 노르만족 가운데서 여기에, 예, 이탈리아가 어떻습니까? 지금 장화하고 비슷해요. 장화, 장화 뒷발축에 해당하는 이 지역을 풀리아라고 하는 풀리아, 요 지역의 영주였던 공작이었던 보헤몬드, 그의 조카 탕크레디, 이렇게 이제 일 차 십자군의 참가자의 주요 인물이다. 자, 먼저 언급할 게 뭐냐? 민중 십자군입니다. 여기는 이제 일 차 십자군에 앞서서 먼저 도착했기 때문에 뭐 좀 우습죠? 영차 십자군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 은자 피에르라고 하는 이제 프랑스 출신 순회 설교가가 이제 민중들을 동원한 것인데, 그의 진솔한 설교에 민중들이 감동을 받아요. 그래서 원래는 사제의 허가를 받고 네, 검증된 사람들만 십자군에 지원할 수 있었는데, 예, 사제의 허가도 없이 에, 그를 따르게 되고, 엄청나게 많은 군중들이 한 오만에서 십만 가까운 떼거지 군중들이 이제 성지로 가게 되는 이러한 상황이 펼쳐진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가? 이 한번 언급한 것 같은데, 중세 유럽인들의 삶이 하루하루가 지옥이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신앙이 더 미신적이고 또 광신적이고 뜨거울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도 상당히 많았다. 자, 그런 가운데 이 십자군 지원은 지옥에서의 어떤 탈출, 탈출을 의미했던 거예요. 가장 먼저 요 민중 십자군이 출발하게 되는데, 교황이 정해준 날짜는, 출발 날짜는 뭐냐? 팔월 십오일이거든요. 그것도 무시하고 결국 이 팔월 십오일에 출발해야 되는데, 이들은 팔월 십오일에 이미 에, 콘스탄티노플, 비잔티 제국의 수도인 콘스탄티노플에 도착합니다. <laughs> 그리고 참가자가 몇 명인지 아무도 모르죠. 피에르도 모르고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대충 학자들은 오만에서 십만 명은 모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이들은 이제 이들 가운데 군장을 갖춘 군인들은 거의 극소수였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군대라기보다는 차라리 거대한 유랑 집단에 가까웠죠. 출발 분위기는 굉장히 들뜨고 즐거웠다고 하네요. 왜냐? 지도자였던 은자 피에르가 말 대신에 나귀를 탔어요. 마치 예수님처럼, 마치 예루살렘 입성하시는 예수님이 나귀 타시잖아요. 말 대신 나귀를 탄 지도자도 굉장히 신비했고, 이들은 지옥 같은 삶에서 벗어나서 뭔가 새로운 것이 있을 것 같은, 거기다가 십자군 지원하면 이제 교황이 뭐라 그랬어요? 다 구원받는다고 하니까 구원받으러 이제 성지로 가는 거예요.
이들 가운데 규율이 있었는가? 당연히 없었죠. 병참 그런 거 약에 쓰려고 해도 없습니다. 이들은 주저하지 않고 약탈을 하는데 지나가는 곳에 있는 부유한 유대인 마을을 집중적으로 약탈을 하게 됩니다. 이들의 절대적인 강점은 뭔가? 바로 인적 희생에 전혀 무관심하다는 겁니다. 몇 명이 죽었는가 전혀 관심이 없어요. 이들을 이끄는 피에르도 어, 동료들도 전혀 무관심했다. 천구십육 년 아, 교황이 출발일로 지정해준 팔월 십오일 그날 이들은 비잔틴 제국, 바로 십자군을 요청한 비잔틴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자, 황제 에, 알렉시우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충분히 상상하실 수 있겠죠. 아, 황제는 어때요? 어, 저, 기, 기대했던 게 누굴까요? 전문 어떤 기사 집단을 기대했을 텐데 에, 눈앞에 펼쳐진 건 뭐예요? 이제 누더기를 걸친 거짓대였던 거예요. 이들이 뭘 요구하는가? 황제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laughs> 요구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진다. 자, 이들은 뭐예요? 황제 입장에서 볼 때 쓸모없는 게 문제가 아니고 굉장히 위험스러운 존재였어요. 그래서 수도 입성을 금지시킵니다. 그리고 대신에 피에르, 이 피에르만 궁전에 불러요. 아, 지도자였던 피에르. 자, 이 정도의 엄청난 군중을 모은 선동가가 굉장히 궁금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만나서 어, 황제가 이제 이 사람에 대해 면담을 하게 됩니다. 이 피에르가 이끄는 이제 민중 십자군이 결국 셀주크 투르크가 차지하고 있던 이 소아시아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예, 피에르의 선동으로 출발하죠. 물도 먹을 것도 신이, 하나님이 친히 준비해 주실 것이다 라는 선동에 의해서 들어가요. 하지만 이들은 성지 이스라엘에 도착하기도 전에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소아시아에서 어, 소멸됩니다. 그야말로 거품처럼 사라집니다. 죽고 살아있는 사람들은 다 노예로 팔리게 되죠. 참으로 무의미한 원정이었는데, 그럼 과연 무의미한 원정이었는가? 조금 하나 도움이 된 게 있어요. 아, 이들의 원정은 역설적으로도 이 셀주크 군대를 방심하게 만들었다는 거. 그래서 다른 유럽 군대가 진격해 온다는 말을 듣고도 이 셀주크 지방 총독은 어땠을까요? 뭐 이, 이 민중 십자군 같은 유사한 전력이겠지 하고 착각하게 만들었어요. 사실은 이 술탄의 종말을 가져올 유럽의 정규군이 에, 도착, 출발해서 오고 있는 것인데, 바로 민중 십자군 때문에 이들을 방심하게 만들었다. 뭐 그게 의미라면 의미이죠. 하지만 거의 오만에서 십만 가까운 사람들이 이렇게 허무하게 죽었는데 사실 그런 의미를 찾기에는 조금 좀 무모하긴 하죠. 당시 비잔틴 제국의 황제인 알렉시우스 일 세, 여기는요, 이 콤네누스 가문 출신으로 요 왕, 요 가문에서 한 백 년 가까이 황제위를 차지하게 되는데, 그가 최초의 왕이에요. 그가 황제가 된 것도 거의 십오 년쯤 되었을 즈음이다. 그는 당연히 색슨족 용병을 고용하는 방식으로 도착한 십자군들을 대합니다. 그래서 뭘 하는가? 황제에게 충성서약 서명하도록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제후들이, 이 십자군들이 정복하게 될 땅도 당연히 에, 황제인 자신에게 귀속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지만 좀, 아이, 좀 이렇게 어폐가 있죠. 이 소, 소아시아 지방은 몰라도 성지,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빼앗긴 지, 이슬람에게 빼앗긴 지 거의 사백 년이나 아, 지났거든요. 아, 소아시아 지방이 이제 빼앗긴 지 한 뭐, 한 사오십 년 됐다고 하지만, 아, 성지 같은 경우는 어때요? 사백 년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남의 떡으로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 아주 도둑놈 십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 황제에게는 회심의 카드가 있었어요. 바로 배였어요. 배. 예, 바로 대군이 예, 해협, 이 헬레스폰트 해협을 건너려면은 반드시 대량의 배가 필요했는데 그 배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였는가? 바로 황제였죠. 아, 그래서 시간은 걸렸지만 결국 각개격파로 해서 어, 십자군 그 책임자들로부터 어, 충성 서약 그리고 정복한 땅을 비잔틴 황제에게 돌린다고 하는 그 서약을 받지요. 하지만 나중에 예, 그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십자군 왕국이 들어서게 되고 그건 비잔틴 예, 영토가 아니고 바로 어, 그냥 십자군 자체의 그 영지가 되는 것이죠. 어쨌든 서약을 받고 나서 황제는 이 서방 촌놈들을 자기 마음대로 어, 부릴 수 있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자, 당시 소아시아 지역은 셀주크 투르크의 영토였죠. 근데 당시 두 부족 간의 내전을 펼치고 있었는데 서쪽에 있는 니케아, 여기는 아르슬란, 그리고 동쪽에 있는 코니아, 거기는 다니슈멘드가 이제 차지하고 있었어요. 이 니케아를 정복하고 있는 세력과 이 음, 코니아, 이 지역을 정복하고 있는 세력이 이제 서로 내분을, 내전을 펼치고 있었어요. 당시 열여섯 살이었던 요 니케아를 지키는 니케아의 통치자인 아르슬란, 여기는요, 여기가 이제 민중 십자군을 격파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민중 십자군을 격파하고 나서 유럽인들을 굉장히 얕잡아 봅니다. 하지만 민중 십자군과는 차원이 다른 군대를 목격하고 나서 그는 에, 패전을 하고 줄행랑을 치죠. 그리고서 어, 이런 상황에서 니케아는 텅 빈 상황에서 비잔틴 황제가 밀사를 니케아 성에 잠입시켜가지고 항복을 권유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총 공격을 딱 십자군이 하려고 하는데 니케아 성채에 뭐가 걸리는 거예요? 비잔틴 깃발이 확 딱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군들은 황당해지죠. 이때부터 십자군은 비잔틴 황제를 불신하게 되고 이 십자군들과 그리고 비잔틴 에, 황제 사이에는 어떤 알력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쌓이는 거예요. 쌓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중에 그 폭발한 게 사 차 십자군이 와가지고 어때요? 비잔틴 제국의 수도인 콘스탄티노플을 함락하게 되는 그러한 불상사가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니케아를 함락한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진가? 자, 음, 아르슬란, 아르슬란은요, 다니슈메드를 찾아가서 이제 더 이상 싸우지 말고 공공의 적인 요, 유럽에서 온 군대와 맞서 싸우자고 제안합니다. 그러면서 셀주크 투르크가 총 공세를 펼치게 되죠.
전투가 어디서 벌어지는가? 바로 도릴라이움, 거기에서 펼쳐진 도릴라이움 전투예요. 하지만 이들은, 이들은 어때요? 이들은 도릴라움, 셀주크 여기를 이제 니케아를 점령하고 나서 어떻습니까? 그 옆에 있는 도릴라이움 요 지역에서 이제 셀주크의 총공세가 펼쳐지는데 여기에서 누가 이기는가? 바로 십자군이 이긴다. 왜냐? 이 중세 십자군들이 입었던 기사 집단들이 입었던 이 갑옷, 갑옷의 위력에 이들은 깜짝 놀라는 거야. 이들은 말부터 해가지고 사람까지 다 철갑으로 이렇게 휘두른, 그러니까 자신이 화살을 쏴도 창을 던져도 다 막아내잖아요. 그러니까 최강무기인 화살이 막 튕겨나오자 이슬람 군대는 동요하고 나중에 도망가죠. 그래서 십자군이 또 대승하게 된다. 도릴라이움 전투에서 대승을 하게 되고요. 이후에 셀주크 이슬람 군대는 이제 게릴라전과 초토화 전략으로 맞서게 되죠. 이들은 중무장한 기사단을 처음 봤고요. 사람보다는 어떤 기계에 가까운 섬뜩함에 엄청나게 이제 멘붕 상태에 빠집니다. 아마도 지금의 어떤 그 탱크 부대가 다가오는 것과 같은 그런 위압감을 느꼈을 거로 상상이 되죠. 자, 그 이후에 이제 코니아를 정복하고요. 지금의 성경에 나온 이고니온입니다. 코니아. 코니아를 도착을 해가지고 길리기아 지방을 정복하게 됩니다. 이 십자군의 성격이 바로 종교적인 목적이고 성지에 이 십자군 국가를 세우는 데 있다는 것을 이들이 알게 된 것은 팔십 년이나 지나서 살라딘 때에 그걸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단지 그냥 무슨 용병 부대인 줄 알았던 거예요. 저렇게 하면서 이제 길리기아 지방을 정복하게 되고 거기에 에데사 백작령이 세워지고 거기에 바로 보두앵, 보두앵, 예루살렘 초대 왕이 되는 그 고드프루아 그의 사촌인 보두앵이 바로 에데사 백작령의 영주가 되면서 남게 되죠. 그리고 십자군은 계속 진군을 하게 됩니다. 이 에데사 백작령은 그 이후에 세워지는 이제 그 이후에 세워진 요 십자군 왕국들, 십자군 왕국들 그리고 이백 년간 지속될 요 십자군 왕국에서 어떤 이슬람을 막아내는 일종의 에, 그 전초기지, 예, 전초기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우르바누스 이 세 교황, 바로 십자군을 제창했던 우르바누스 이 세 교황은 요 십자군이 안디옥을 공략할 즈음 마침내 에, 라테란 궁, 바로 교황의 처소인 라테란 궁에 입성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바로 대립교황, 황제가 세운 대립교황은 결국은 쫓겨나게 되고, 어, 라테란 궁에 입성하게 되는데, 왜냐? 이 우르바누스 이 세가 제창했던 십자군, 그의 제창으로 이제 결집된 요 십자군이 어때요? 연전연승하고 그 소식이 유럽을 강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교황의 권위는 당연히 상한가를 치게 되고, 황제의 권위는 이 교황과 한판 붙었던 황제의 권위는 하한가를 치게 되고, 이러면서 황제가 세운 대립교황이 쫓겨나서 무사히 라테란 궁에 입성하게 된 거예요. 자, 당시에 황제와 교황의 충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카노사의 굴욕에서 자세히 살펴봤고요. 이 십자군 운동 자체가 바로 이 카노사의 굴욕의 그 후속편으로 펼쳐진 것이다. 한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자, 후배는 바로 후배인 우르바누스 이 세는 선배인 그레고리우스처럼 어때요? 황제를 눈 속에 세워주는 그 카노사의 굴욕이죠. 그런 식으로 한 게 아니고 전 유럽 군대를 성지에 보내는데 성공함으로써 교황의 권위를 만방에 떨치게 된 거예요. 결국 이렇게 되면서 황제 하인리히 사 세는 쓸쓸한 노년을 맞게 되는데, 고드프루아 이외에도 자신의 부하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요 십자군 참가자가 되었고요. 장남에 이어서 차남도 아버지를 외면하고 반란을 일으켰고요. 그는 죽고 나서 오 년 후에야 파문이 해제되어서 그제서야 장례식을 제대로 치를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그나마 예루살렘이 해방되어서 교황의 마음이 좀 관대해진 덕분에 파문이 해제되고 장례식이 치러진 거라고 합니다. 자, 다음 이제 안디옥을 공략하게 되는데요. 자, 이슬람 정복 후 이 안디옥 지역은요, 어, 변방의 도시가 되는데, 에, 이전에는 지중해 세계의 중심이었어요. 그러니까 인구가 삼십만이었던 이 안디옥은요, 우리 안디옥 교회, 예루살렘 교회와 함께 이제 쌍두마차였던 그 안디옥 교회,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사역했던 그 안디옥 교회, 에, 거기가, 아, 이슬람이 정복한 이후에는 이슬람은 그 중심 도시가 바그다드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하지만 이제 로마 제국이 차지했던 안디옥 항구, 여기에서 이제 지중해로 왔다 갔다 율동량, 물동량이 많으니까 이 안디옥 항구가 중요했지만 이슬람 통치하면서 변방의 도시로, 어, 줄어든다. 그래서 인구 삼십만에서 오만의 소도시로 이제, 에, 축소되는데, 자, 여기를 이제 오게 되는 게 천구십칠 년 시월 요 안디옥에 도착을 해요. 이 안디옥을 이제 정복하게 되는 것은 무려 팔 개월의 공방전 끝에 정복하게 된다. 천구십칠 년 시월에 도착을 해가지고 결국 천구십팔 년 유월, 팔 개월 만에 적군을 매수해서 성내 침투에 성공하게 됩니다. 함락한 이후에 하지만 십자군에게는 최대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건 바로 모술 지역의 태수인 태수가 칠만 오천 명의 무슬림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온 상황이었다. 십자군은요, 진퇴양난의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 자, 이러한 상황에서 비잔틴 군대는 비열하게 도망갑니다. 이렇게 되면서 십자군은 이제 비잔틴 황제에 대한 신뢰를 잃고 심지어 적의까지 품게 되죠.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laughs> 이런 상황에서 사기를 충천시킨 기적 같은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자, 그건 뭐냐? 바로 이 피터 바돌로메라고 하는 종군 수도사가 있었거든요. 자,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의 옆구리를 찔른 그 거룩한 창, 창이 숨겨진 장소를 어젯밤 꿈에서 환상으로 보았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창을 찾아서 그걸 앞세우고 싸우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은 이 피터 바돌로메가 얘기한 그 장소를 열심히 팝니다. 환상에서 봤다는 거예요. 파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피터가 굉장히 당황하죠. 그래서 혼자 구덩이에 막 들어가서 뛰, 그래서 막 파는 거예요. 근데 무슨 이상한 뾰족한 창조가 하나 들고 와서 이게 바로 이제 예수님이 찔렸던 그 성창이라고 막 주장하는 거예요. 아무도 안 믿어요. 아무도 안 믿죠. 아, 그러니까 더 위험한 얘기를 합니다. 이 피터가 뭐라고 하냐면은 나는 타는 장작불 사이로 걸어가도 전혀 상하지 않소. 마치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말이오. 이렇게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용감하게 진짜로, 어, 장작불 사이로 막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근데 놀랍게도 현장에서는 죽지 않습니다. 하지만, <laughs> 하지만 중화상을 입어가지고 팔 일 후에 결국 화상으로 죽습니다. <laughs> 어쨌든 하지만 그가 이제 찾았던 이 성창, 요거를 앞세워가지고 십자군들은 사기가 충천해요. 그리고서 이들은 이제 이걸 앞세워가지고 지형을 이용한 백병전으로 결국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안디옥을 정복하게 되고, 그리고 이곳의 성주로, 어, 누가 낙찰이 되는가? 바로 보에몬드. 이 보에몬드가 안디옥 공국의 영주가 되죠. 나머지는 또 예루살렘으로 이제 진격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에데사, 여기는 이제 에데사 백작령은 누가? 바로, 어, 보에몽, 어, 여기죠. 여기는 누구죠? 아, 바로 보에몽이죠. 그리고 이 안디옥 공국 여기는 바로, 어, 보, 어, 보에몬드. 어, 그렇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안디옥 공략 후에, 안디옥 공략 후에, 음, 아, 이집트 칼리프, 어, 안디옥 공략 중에 이집트의 칼리프, 파티마 왕조가 들어선 요 이집트 칼리프가 사절을 보내놨어요. 근데 그 사절이 뭔 얘기를 하냐면은 십자군과 동맹을 제안해가지고, 어, 와, 십자군들이 화들짝 놀랍니다. 당시 이런 상황들 몰랐던 거죠. 당시에 이슬람 세계는 이미 말씀드린 대로 카이로에 있는 파티마 왕조의 시아파와 그 바그다드에 있는 아바스 왕조의 수니파 두 명의 칼리프가 서로 적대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십자군들이 이 칼리, 이 아바스 왕조와 싸우는 걸로 생각을 하고 적의 적은 뭐예요? 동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이 십자군에게 동맹을 제안한 거예요. 하지만 십자군은 뭐 그런 상황을 알지 못했을 뿐더러 이슬람과 무슨, 무슬림들과 무슨 동맹을 하느냐 그러면서 거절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당시 상황, 이 파티마 왕조와 어때요? 셀주크 왕조 여기가, 어, 한쪽은 수니파, 한쪽은 시아파 경쟁하던 상황이었다. 그래서 그 사이에는 십자군 왕국들이 여기 성지에 들어서게 되는 것이다. 자, 예루살렘에 도착을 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천구십구 년 유월 칠일, 그러니까 천구십육 년 유럽을 떠났으니까 삼 년 만에 예루살렘 보이는 언덕에 도착을 한다. 이들은 이제 예루살렘을 보자마자 말에서 내려서 투구를 벗고 기도를 합니다. 반나절 동안 이들은 전사에서 갑자기 순례자 모드로 전환을 하죠. 처음에 출발할 때는 오만 명의 군사였는데 이 당시에는 만 이천 명으로 줄어들어 있었죠. 이것은 또 이제 다르게 보면은 거치적거리는 사람들이 없어졌다는 또 긍정적인 의미도 되, 되지요. 이 성지는요, 최근에 이제 바로 작년 일 년 전에 이집트의 파티마 칼리프의 지배로 넘어갔습니다. 셀주크 왕조가 이제 계속 내란에 휩싸이는 그런 상황에서 이 파티마 왕조가 다시 냉큼 성지를 접수했다.
자, 이들은 이제 이 예루살렘의 성주는 어때요? 예루살렘의 이 파티마 왕제에 속한 성주는 청야 전술, 초토화 전술을 쓰게 됩니다. 성내에 식량을 충분히 비축하고서 주변에 있는 우물에 독을 타고 나무는 전부 베어버리고, 왜냐, 이 나무 가지고 공성 무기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보급로를 이제 기습 공격, 게릴라 전술로 기습 공격을 하면서 십자군을 괴롭힙니다. 이 십자군들은 언제든지 이집트에 있는 본진, 이 원군으로 도착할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십자군들은 최대한 빨리 행동해야 된다는 그 압박, 압박을 느끼고 있었어요. 무엇보다 이들에게 최대 난적은 뭔가? 십자군들에게 바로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견고한 성벽, 더 나아가서 당시 유월, 칠월이면요 엄청나게 덥거든요. 이 중동의 폭염, 요게 이제 최대 난적이었죠. 유월 십삼일 초조해진 고드프루아는요, 고드프루아는 어떻게 되는가? 바로 공격을 개시하죠. 목재가 없어서 공성 무기를 만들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 무차별 공격은 당연히 실패로 끝납니다. 자, 중동의 혹독한 여름 날씨에다가 지지부진한 전황, 이런 상황에서 십자군은요 거의 예루살렘 앞에서 거의 멘붕 상태에 빠집니다. 그때 다시 한번 한 사제가 꿈에서 어, 이 안디옥에서 돌아가신 아데마르 주교가 꿈에 나타나가지고 예루살렘을 정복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줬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가 가르쳐준 예루살렘 함락 방법은 뭐냐? 일단 금식을 하라는 거예요. 금식을 하고 마치 여리고성을 여호수아의 그 이스라엘 군사들이 정복했던 것처럼 어때요? 여리고처럼 성벽 주변, 바로 예루살렘 성벽 주변을 밤낮으로 돌라는 거였어요. 그러면 이긴다는 거예요. 와, 이 평소 같으면 미친 잠꼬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성도 예루살렘 앞에 서기 때문에 분위기가 분위기인지라 이들은 단체로 진짜로 그렇게 합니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에, 에, 금식을 하고 배고픈 신, 신, 신음소리, 배가 아프, 배가 고프니까 이제 신음소리를 내면서 밤낮으로 예루살렘 성을 도는 거예요. 이게 이제 무슬림 눈에는 아주 아주 이상하게 보였던 거예요. 대낮에는 맨발의 인간들이 막 신음소리로 쭝얼쭝얼 거리다가 야밤에는 횃불을 밝히면서 꾸물꾸물 막 움직이는 막 그런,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성 안에 있는 무슬림 군대가 시간이 지날수록 <laughs> 엄청난 심리적인 공포감을 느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다가 진짜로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들이 성을 돌다가 예루살렘 성을 이제 여리고성처럼 막 이렇게 돌다가 과거에 땅 속에 묻힌 잘 재단, 재단된 목재 더미를 무더기로 발견합니다. 와. 그래서 그걸 가지고 두 개의 공성탑을 제작을 하죠. 그 남북에 배치해서 마침내 칠월 십삼일 두 번째 대규모 공격을 개시해서 자, 북쪽에서 성문을 열고 진격하고 치열한 시가전 가운데 결국 예루살렘을 함락하게 됩니다. 어쨌든 여리고성 같은 경우는 돌고 그냥 소리만 질러가지고 무너졌지만 어쨌든 도는 가운데 기적처럼 이들은 잘 재단된 땅 속에 묻혀있는 어, 목재를 무더기로 발견했고 그걸 가지고 공성탑을 만들어 가지고 바로 예루살렘 공성전에서 승리해서 결국은 진격하게 됐다.
자, 그리고 나서 이들은 어떻게 하는가? 성 안에 있는 무슬림과 유대인들을 보이는 대로 도륙을 합니다. 이들은 행군 내내 어때요? 음, 가난에 허덕이던 십자군들이었지만 이 이교도들을 붙잡아 가지고 노예로 파는 거 전혀 고려에 넣지 않았습니다. 마치, 마치 어때요? 어, 성도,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는 단 한 명의 이교도도 살아있으면 안 된다는 것 마냥 이교도들은 보이는 대로 다 아, 살육을 합니다. 자, 성 안에 남아있던 그 누구도 이들이 외쳐대는, 이 십자군이 외쳐대는 Deus vult, 신이 원하신다라는 그 칼날 아래, 신성한 칼날, 칼날을 피해갈 수 없었죠. 당시 십자군 병사가 이런 기록을 남겼습니다. 예, 예루살렘의 큰 광장이나 거리에는 사람들의 머리나 팔다리가 산처럼 쌓여 있고 그들이 흘린 피가 온 시내에 마치 발목 높이까지 차 흘러내렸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 이슬람 쪽에서는 이 십자군의 이런 학살 이런 것들을 이제 기독교를 공격할 때 단골 메뉴로 나오는 것인데, 사실 신이 원하시는 행동은 절대 아니겠죠. 어쨌든 이 오 주간의 공성전 끝에 칠월 십오일 성도 예루살렘, 자, 무슬림으로부터 성도 예루살렘은 바로 기독교도인 십자군에 의해서 마침내 해방이 된다. 자, 이렇게 하면서 어, 삼 년 만에 출발한 지 삼 년 만에 예루살렘에 와서 어, 예루살렘을 무슬림의 손에서 해방하게 되는 십자군의 스토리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